제발. 어, 뭐야? 아, 아, 씨. 아, 미니언의 Q. Stack 좀 모을까? 아, 이미 그냥 나한테 패배 인정했네, 이 자식. 어, 한, 둘, 오케이. 그냥 안 맞고 뺄 걸 그랬나? 아, 모르면 손해인디? 칼날비 돌아왔고요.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무조건 올 건데. 그부 위쪽이면. 뭐지? <laughs> 근데 이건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겠는데? 그부가 근처라는 거? 아, 그냥 밀 걸 그랬나? 아, 그부 왜 안 와, 이 새끼. 아니, 아, 바른 거 고운 말. 어, 그부 왜 안 오시죠? 육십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한번 그 이득 보긴 해야 돼, 근데. 나도 레벨은 좀 맞추는 게 좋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까비오. 아니, 이 정도면 뭐 좀 라인은 뭐 잘 푼 것 같긴 한데. 아이고. 와우! 한 방에 터지네. 어.
와, 다행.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이길 수 있거든요? 아, 지금 충분히 그 각이 나오긴 했어. 어, 잠깐만.
적이 미쳐 날뛰고
아, 텔이 없다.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이길 수 있거든요? 아, 지금 충분히 그 각이 나오긴 했어. 이러면 힘든 듯.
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다음 판 또 가볼까요? 아, 근데 이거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미드 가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무 용감한 거 아니요, 블리츠 양반. 어, 조진 거 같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씨, 잠깐만. 텔 써야겠죠? 아, 일 렙 텔은 좀 많이 아쉬운데? 이러면 요네 상대로 주도권 없이 게임 하겠는데? 아까, 아까부터 근데 인베 때 좀 뭐야! 왜 어디로 가 또 미드야? 아, 근데 할만하다, 할만해. 어, 할만해. 어, 요네가 나를 이기긴 해. 어, 이거 블리츠 올라와줄 수 있나? 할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카이사가 이걸 먼저 와? 와, 그냥 미쳤네, 그냥. 아, 나 텔 없단 말이야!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 판은 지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깝다. 와, 블리츠 이거, 블리츠가 진짜 평타 한 대만 버티고 갔으면 이거 무조건이었는데.
적 더블 킬.
이걸 좀 내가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아, 지금 릴리아 근데 한 번도 안 보인 게 너무 무서운데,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결국 릴리아가 잡아 죽여버렸고요, 우리 달리. 모두로 도란 쉴드 하나 있는 거 맞아? 졸라쿨하고.
이거 우리의 마지막 한 방일 수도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어, 창! What the fuck! 와! 와, good, good! 와, 나를 슈퍼 플레이. 어, 근데! 어, 근데 이거를?
적을 처치.
나이스. 와, 나를 진짜 지렸다. 나를 니가 그냥 이 게임 살렸다. 와, 이거는, 야, 지더라도 진짜 나르한테 점수를 주고 싶을 만큼의 플레이다. 이건 인정. 으! 우디르 저거 지금 어, 온몸 비틀기 하는 거죠. 우드루. 우드루 온몸 불튀기 지금 썩기 전에 지금 본인 전성기 때. 아씨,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저럴 수가. 일단 가는 중. 비벼 비벼 막 비벼. 그렇지. 와, 이거 합류 잘했죠. 아, 근데 나르가 킬을 좀 많이 잡수셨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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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근데 이거 합류가 너무 느려. 아, 뭔가 이도저도 안 되네. 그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설마. 제발. 어, 뭐야! 아! 와, 씨! 아, 미니언의 Q! 아, 근데 쿨타임이 좀 아쉬웠다, 근데. 와, 점멸도 좀 아쉬웠고. 어, 이게! 오, 살려주신 목숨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번, 어, 여기서 한번, 역관광을 한번 봅시다, 여기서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잡아서 다행이다, 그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잡아서 참 다행이야. 어, 잡아서.
살려준 은혜를 원수로 갚으시네요.
어허, 무슨 소립니까? 날 죽인 원수죠. 나를 죽이려 했던 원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Hey hey hey. 오, 좀 뭔가 잡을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아.
적을 처치.
와, 근데 진짜 오래 끌렸다, 이거. 누구지, 텔? 아, 오케이. 잠깐만, 야, 잠깐만. 아.
전장의 화신.
아니, 이거 우리 나를 없으면 안 되겠다. 어. 나 궁 또 좀 뭔가 아쉬웠고. 점멸 있었으면 좀 진짜 좋았을 텐데. 바로 못 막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에이, 바로 갔나? 이거? 어, 그냥 포기했네. 요네 왜 죽었냐? <laughs> 오케이. 설마, 와, 이게 내가 죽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무래도 쟤네들은 솔직히 우디를 없어도 돼. 근데 우리는 내가 있긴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보세요. 어? 아, 잭스 죽으면 게임 끝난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아, 잘했는데요, 그쵸? 초반에 힘들었던 거 잘 따라왔었는데. 자르반. 아, 근데 자르반 빅토르 좀 뭔가 해보고 싶긴 한데. 자르반 빅토르. 일단 깔면은 일단 어 일단 카멜이든 자르반이든 깔면은 좀 붙잡을 수 있는 애들이 많으니까. 흠. 아, 근데 이거 아니 그라가스, 잠깐만. 그라가스 이리 일로 와봐. 아, 이거 좀 빡세겠는데? 나 이거 죽 이거 진짜 고혈 제대로 빨면서 커야겠는데? 우리 팀은 죽어도 나는 안 죽는다는 마인드로. 도란 쉴드인가? 이런. 까비. 잡을 수 있나? 아, 빅토르 졸라 쓰레기네. <laughs> 따라갈만한가? 르바나? 너 진심으로 따라갈 거야? 나이스. 나 한 웨이브 버리긴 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듯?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 <laughs> 들어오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락! 르바나 한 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깔아주고 죽었어 했는데. 야, 야, 뭐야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쟤 뭐야? 아, 근데 나 전불, 아니 아니 나, 아, 전멸이 너무 어이없게 빠졌네. 아, 좀 타더라도 좀 피를 덜 딸면서 탔었어 했는데. 이거 맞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있긴 할 것 같은데 저기. 야스 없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죽었다 이 자식아. 와, The end. 그라가스.
학살 중입니다.
어, 텔 탔다 상대. 어, 내려, 내려만 가주면 될 듯? 이거는? 오케이. 한번 가, 간 봐줬고 야스오 오는지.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다행이다.
뛰고 있습니다.
아, 이건 빼자. 중력장? 얘는 끝까지 내, 그, 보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와, 이거 존나 빨리 사야겠는데, 근데 이거? 이번에, 이번 턴에 점멸도 빠져가지고. 음, Q 쓰면서 이속 빠르게. 야, 올라프 열받았다. 과연 올라프, 과연. 과연 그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Hey hey hey. 오케이. 지금 위험하긴 해요.
전장의 지배자.
<laughs> 이러면 게임은 끝났네. 그럼 bottom에 올 사람 있나? 있다. 그라가스. <laughs> 와, 레전드. 아, 근데 이 판은 진짜 될 판인가 보다. 아, 근데 뭔가 혹시나 했어, 근데. 혹시나. 일단 텔 탈게. 여기서 그럼 그라가스 만나려나?
더블 킬.
나이스. 그냥 적당히 그냥, 어, 딜만 해주면은 알아서 뚫어주긴 한다. 나이스. 아, 승리. 아니, 근데 이번 판 너무 편했어, 솔직히. 자르반 카밀이 그냥, 그치. 아이, 그리고, 아이, 솔직히 있잖아. 또 세 번째 판이라서 살짝 손이 좀, 어, 녹은 것도 있어요. 그음.
I like to love you every day.